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이제 사도 바울이 서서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 즉 칭의된 사람의 삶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즉 성화되어가는 삶이 어떤 것인지를 이야기하는 거지요. 십이 장에 가면 성화의 본격적인 이야기를 이제 합니다만, 이제 성화되어가는 삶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풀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성도님들이 지금까지 로마서를 잘 따라오셨으면 감을 잡으시겠습니다만, 칭의와 성화는 그리스도인 안에서 둘로 이렇게 구분되는 것이 아닙니다. 개념상으로만 구분이 돼요. 실제로는 한 성도의 영적 여정으로 들어가 보면, 자, 여기까지는 칭의고 이제부터는 성화다, 이런 식으로 구분되지 않습니다. 의롭게 된 자는 당연히 의롭게 된 자답게 삶을 살아가려고 하게 되어 있고, 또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사도 바울은 봅니다. 사도 바울이 표현은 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칭의는 크게 두 가지 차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분의 변화입니다. 거지에서 왕의 자녀로, 백정에서 하나님의 귀족으로 신분이 변화된 거예요. 둘째로 신분이 바뀌었다. 이 말은 존재가 실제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에게서는 이것이 가장 결정적인 부분입니다. 리얼 체인지, 존재가 실제로 예수를 믿는 순간 바뀐 거예요. 어떤 감흥이나 감격이나 체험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실제로 그 사람의 존재가 바뀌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 옮겨 심은 나무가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알기 전에는 죄의 종이었지요. 자기 자아의 종이었습니다.
율법의 종이었습니다. 자신이 사실은 주인이라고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그 사람은 자아가 한 사람 안에서 어떻게 자기를 움직여서 엉뚱한 곳으로 데려가는지를 아직 현상적으로 이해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사실은 사람은 모든 것에 다 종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실제로 바뀐 것입니다. 죄의 종이었다가 의의 종으로 바뀐 거지요. 성경에서 얘기할 때 이 죄라는 것은 어떤 법을 어긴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포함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나를 특정한 방향으로 몰고 가는 내 안에 있는 힘, 이게 바로 죄입니다. 게임이 빠져 있는데 거기서 나올 수가 없다. 인터넷 중독에 빠져 있는데 그것이 나쁘다는 것을 내 이성은 알고 있습니다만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왜입니까? 내 안에 내 자신을 거스리는 힘이 역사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다른 사람을 그릇되게 힘을 행사하여서 제압하는 거, 그거 나쁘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나는 권력이 가지고 있는 이 맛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거기로부터 나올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이 내 안에 나를 거스리는 힘, 이게 죄의 힘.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것을 권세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은요, 여기서 이제 노임받았다는 얘기입니다. 더 이상 내 안에서 죄가 왕노릇하지 않아요. 성도님들, 예수를 믿는 사람도 죄를 짓습니다. 뭐 계속 짓고 살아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솔직한 현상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기 전에 죄를 지을 때는요, 첫째, 그것이 죄를 짓는 것인지도 알지 못한데 짓습니다. 둘째, 그것이 죄인 줄을 알았을 때도 거기에서 빠져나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달콤하며 향기로우며 대단히 매력적인 것이기 때문이에요. 셋째, 거기서 빠져나오려고 해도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미 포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죄가 내 안에서 왕노릇하는 삶입니다. 근데 예수를 믿게 되면 죄가 내 안에서 왕노릇하지 않습니다. 죄를 짓기는 짓지만 먼저 그것이 죄인 줄을 알았을 때는 빨리 돌이킵니다. 아멘 하시지요? 빨리 돌이켜요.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약해가지고 또 엉뚱한 데로 갔었구나. 얼른 깨달았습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깨닫고 선포되는 말씀 안에서 깨닫습니다. 그래서 죄를 향해서 가던 자기의 삶을 재빨리 돌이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까? 죄가 그 사람 안에서 왕노릇하지 않는 거예요. 더 이상요. 거기에 둥지를 틀지를 않아요. 이 사람은 죄에서 노임받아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 죄에서 노임받았는데 왜 자꾸 내가 죄를 짓는 거야? 후자를 보면은 안 됩니다. 오히려 거기에 자꾸 정죄의식이 들어가게 돼요. 더 소중한 것은요, 죄를 지었지만은 죄를 깨달을 힘도 있고 거기로부터 벗어날 힘도 있다. 벗어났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의를 향해서 살아갈 수 있는 내적인 내성이 생깁니다. 그러다가 아직 약하기 때문에 또 빠지게 되지요. 또 내가 죄를 짓게 되지요. 하지만 또다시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는 가운데 얼른 깨닫게 돼요. 그리고는 얼른 돌이킵니다. 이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죄로부터 노임받아서 하나님을 향해 사는 삶이 형성이 되게 되는 거지요. 이 노임받은 삶의 특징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삶이 가능하냐? 실제로 그 사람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바뀌었어요. 실제 그 사람의 신분이 바뀌었을 뿐만 아니라 존재가 실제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세례를 받을 때 이 사람에게 이 일이 일어난 거지요. 강을 건넌 것입니다. 세례를 받아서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은 다 홍해물을 건넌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애굽에서 죄에게 종노릇 하던 사람이 바로에게 종노릇 하듯이 애굽에서 죄에게 종노릇 하던 사람이 홍해를 건너서 이제는 약속의 땅을 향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됐습니다. 세례가 바로 그 홍해를 건너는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다, 강 건넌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지요. 어, 히브리인 아브라함, 아, 저 사람 강 건넌 사람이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강 건넌 사람이에요. 강 저쪽, 죄가 왕 노릇하고 주인 노릇하고 탐욕이 주인 노릇하고 그리고 내 안에 감당할 수 있는 욕망이 나를 드라이브를 걸어서 끊임없이 엉뚱한 곳으로 가던 그 인생이 강을 건너서 이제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주인 노릇하는 새 땅으로 실제로 넘어온 것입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정확하게 이 맥락 안에서 로마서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말은 어떤 새로운 종교적 삶을 사는 그 정도가 아닙니다. 불교를 믿고 절에 다니던 사람이 기독교를 믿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되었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예배를 드리고 기독교에서 우리 얘기하는 의식 생활을 잘하는 정도, 이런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말은 그 사람이 완전히 강을 건너서 새로운 땅에 와서 사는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새 생명에 이르는 자가 되었느니라, 바로 이 표현입니다. 그래서 강을 완전히 건너서 새로운 땅에 와서 살기 때문에 이 새로운 땅에 이주해서 사는 사람은 이전에 강 저편에 있었던 법과 문화를 따르지 않지요. 거기에 주인을 따르지 않지요. 새 땅에 있는 새로운 법과 문화, 새로운 주인의 통치를 받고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명시적으로 고백하고 믿고 따릅니다. 따라서 성경적으로 말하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요, 굉장히 급진적인 것입니다. 사실은 과격하고 혁명적인 거예요. 세상에서는 혁명 그러면 사회 제도가 바뀌고 문화가 바뀌는 것입니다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내면의 혁명이 일어난 것입니다. 주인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저쪽에 살던 이쪽으로 완전히 돌아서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세상의 법도 잘 지키고 그래서 거기에서 살아가는데도 큰 문제도 없으며 그리스도인으로서 또한 잘 살아간다. 이것은 실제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이런 삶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두 주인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 저편에 살든지 강 이편에 살든지 둘 중에 하나이지, 강 저편에서도 사는 모습을 내 안에 가지고 있고 강 이편에서도 살아가는 모습을 은혜롭게 가지고 있는 이런 삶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약하고 때로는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버겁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우리가 이 두 삶을 조화시키려고 애를 쓰고 심지어는 동화되어 살아가면서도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성경적으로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은 자기의 토대와 근거, 삶의 기반, 삶의 지향점, 이것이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주인으로 섬기는 데서만 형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 사람이 세상에 나가면 세상의 악한 문화, 죄가 지배하는 문화, 이 죄가 지배하는 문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내면의 동기가 탐욕과 욕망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철학자들과 세상을 지배하는 자들이 뭐라고 미화할지라도 속을 들어가 보면 그 동기는 다 거기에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대수롭지 않게 그냥 동화되어서 살아가는 이 삶을 사실은 우리가 허용하고 용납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칼뱅은 이런 그리스도인의 삶이 세상 속에서 곤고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다른 전략을 쓴 거예요. 세상에 동화하거나 적당히 물타기 하려고 하지 말고, 자, 이제부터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아, 세상을 그리스도의 것으로 바꿔나가자. 동화는 될 수 없으며 물고기가 오염된 물에서 오래 살면은 등이 굽어지고 나중에는 숨을 멈추는 그런 일이 생기듯이, 성도는 교회에 있는 시간은 일주일 중에서 지극히 제한된 시간이고 대부분의 시간은 오히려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이 세상이라는 것이 오염된 물과 같아서 하나님의 백성된 하나님의 거룩한 물고기들을 점점 질식시켜 나가니 안 되겠다. 세상을 하나님의 것으로 완전히 바꿔나가자. 그래서 이 문화개혁이라는, 복음에 의한 문화개혁이라는 새로운 청사진을 제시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것이 개혁교회가 다른 개신교회 부류와는 독특하게 가지고 있는 거대한 비전인 거지요. 출발은 어디에서 시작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런 혁명적이고도 아주 근본적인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열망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런 전제하에서 이제 이 칭의된 사람의 삶, 성화에 대해서 조금씩 풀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제 십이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이렇게 나오지요. 그러므로 십일 절의 내용이 있으므로 이 얘기지요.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이제 살게 되었으므로 이 뜻입니다. 죄가 더 이상 우리 안에서 왕노릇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으므로, 즉 강을 완전히 건넜으므로, 그리스도인들이여 존재가 완전히 바뀌었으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라. 명령형으로 되어 있지요. 예, 명령형으로. 예, 이제부터 명령형이 나오는 것입니다. 존재가 바뀌었다는 것을 알면 지금 사도는 지극히 당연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죄를 끊으려고 해도 끊을 수가 없었습니다. 벗어나려고 해도 벗어날 수가 없었지요. 그런데 예수를 믿음으로 내가 변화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땅에 와서 죄의 지배를 받지 않고 몸의 욕심을 따라 사는 데서 나는 떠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제부터 그렇게 살아야 한다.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내가 너희들에게 명령하는 것이다. 사실은 명령이 아니죠. 그런 면에서는 가능한 것을 우리에게 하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청유나 초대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복음의 힘이죠. 율법은 지키라고 말만 하지 지킬 힘은 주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율법 안에 있으면 끊임없이 정죄의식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복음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지킬 힘을 주면서 지키라고 말을 합니다. 당연히 복음 안에 있으면 삶이 고양되고 신이 납니다. 사도는 그렇기 때문에 성화를 얘기를 할 때 신나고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는 삶으로 초대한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성도들에게 얘기하는 거지요. 왜냐? 가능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강 저쪽에 있을 때는 이런 삶을 사는 자체가 버겁습니다. 거룩한 삶을 사는 자체가 버겁습니다. 왜냐하면 몸의 소욕과 역행하기 때문입니다. 본능과 역행하기 때문이에요. 지금 여기 강을 건너와서는요, 이런 삶을 조금씩 조금씩 더 살아가고 싶어집니다. 왜냐? 이 사람은 더 이상 몸의 소욕이 왕노릇하지 않고 성령이 왕노릇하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게 담대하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주지 말고, 죄에게 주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죄에게 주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것 같이 하나님께 드리려. 이전에는 죄에 드렸지만 그리스도인들이여, 이제는 너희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기에 너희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라. 그리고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너희 몸, 이전에는 악을 행하는 도구였다. 그런데 이제는 이 몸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의의 무기가 되도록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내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매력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은 가능할 뿐만 아니라 굉장히 기쁘고 행복한 삶입니다. 우리는 행복이라는 것을 뭔가 재미가 있고 쾌락이 적당히 보장하며 육신이 평안한 것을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 삶의 목적을 우리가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행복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제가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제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너 사는 재미가 없어져서 어떻게 하냐? 제를 보니까 사는 재미가 없어진 것 같더래요. 맨날 교회 가 있지. 주일날 되면 주일학교 교사한다고 또 교회 가 있지. 톡 하면은, 예? 예수님 얘기하지. 담배도 다 끊었지. 술도 안 먹지. 뭐 무슨 재미로 사냐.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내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사는 이 삶이 얼마든지 삶의 목적을 새롭게 만들면 재미있게 사는 것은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이 십사 절에 말씀하는 거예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한다. 죄가 너희를 지배하지 못한다. 네가 겁을 내어서 죄와 의 사이에서 선택해야 될 때 꽁지를 빼고 움츠러들어서 그렇지 사실 죄는 너를 지배하지 못한다. 네가 믿음을 갖고 용기를 내면 얼마든지 순간순간부터 영원에 이르기까지, 작은 선택뿐만 아니라 큰 결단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 드리는 삶은 얼마든지 가능하다. 그 뒷말씀이 참 은혜롭습니다. 이는 그 이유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이다. 성도님들, 우리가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지 아니한 것을 믿으시죠? 우리는 정죄받지 않습니다. 근데 정죄받지 않기 때문에 마음껏 죄짓고 또 용서받는 그런 삶을 살아도 된다는 말씀을 사도 바울은 드리는 것이 아니지요. 법 아래에 있지 않다. 이 말은 지킬 수 없는 삶의 굴레 속에 빠져 있는 삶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어디 아래 살고 있는 사람이냐? 은혜 아래 살고 있는 사람이다.
강을 건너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의 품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 하나님의 아낌없는 사랑 안에서 네 삶이 엮어져 가고 있다. 제가 성도님들한테 은유로 은혜의 자기장이라는 말씀을 한 번씩 드리는데 저는 굉장히 좋은 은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장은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이 지구라는 거대한 땅덩어리 자체가 자기장이지요. 남극과 북극에 있는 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서로 역학관계를 이루면서 우리가 이 안에 놓여서 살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 자기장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아무도 깨닫고 살고 있지 못합니다. 틀림없는 것은 자기장 안에서 우리 인생이 놓여져 있는 거예요. 성도의 삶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자기장 안에 살포시 놓여져 있습니다. 그분의 그 은혜 안에서 벗어나는 그런 곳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하늘의 높은 곳이건 바다의 깊은 곳이건 하나님의 은혜의 자기장, 하나님의 은혜 품 안에서 우리 삶은 엮어져 가고 있어요. 강을 건넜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냐? 바울은 명료하게 확신합니다. 왜냐? 예수 부활 이래로 세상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부활 이래로 더 이상 죄와 죽음과 원수의 힘이 내 백성을 엮지 못하며 얽어매지 못하며 다스리지 못한다. 세상도 우리가 용기를 내지 못하고 믿음을 가지 못해서 그랬지, 믿음을 가지고 돌진해 나가면 다윗의 물맷돌에 의해서 골리앗이 무너지듯이 세상도 사실은 죄와 원수와 이 죽음의 힘이 다스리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의 힘이 이미 다스리시기 시작했다. 예수님의 부활 이후로 그 일이 일어났다. 새로운 피조물이 이미 시작됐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아라. 가능한 삶으로 초대하고 있는 것이지요. 성도님들, 이 삶 안으로, 은혜의 삶 안으로 담대히 들어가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결국은 세상을 바꾸는 본질적인 청사진이에요. 세상의 모든 문제가 이 죄로부터 시작되었듯이 한 사람 안에서 죄가 극복되고 정복되기 시작하면 이것은 누룩처럼 세상 안으로 퍼져나가서 결국은 저 청와대와 국회의사당과 백악관과 온 세상에 있는 정사와 권세와 통치자 속에서 죄가 극복되고 의를 추구하는 삶이 이루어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온다는 것입니다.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이 말씀 앞에 우리가 겸손히 순종하면서 또 담대하게 나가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자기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신실하게 추구하기로 다짐하는 모든 거룩한 백성들과 그들의 삶의 자리 위에 피로 값주고 사신 우리 새문안교회와 코로나로 신음하는 이 나라 이 민족과 저 북녘과 온 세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